예나는 오리의 고수다. 빠밤.
빠밤.
예.
예.
예나 양 닮은 꼴이 오리라고 합니까? 예.
맞습니다. 저 데뷔 초 때부터 별명이 오리였습니다.
그래요?
입술이 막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좀.
전혀 안 그런데?
아, 그래요? 그래서 말할 때 뭔가 좀 입술밖에 안 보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.
안 그래. 그거는 이제 못된 사람들이 얘기고.
네네. 아, 그래요? 오리가 좀 안 좋은 건가요?
조금 아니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매력이 있어요.
전 좋은 건 줄 알고 평생 살았는데. 아, 진짜요?
오리 같다는 생각 전혀 안 들고 약간 입이 좀 나오긴 했는데 오리 같지는 않아요.
<laughs>
너무 매력적이에요.
예.
아이, 감사합니다.
일단 기본적으로 가수가 노래를 일단 잘하고
응.
네네네.
그 다음에 오리 개인기 이런 것도 보유하고 있고.
네네, 맞습니다.
오리 개인기는 뭐야? 오리 소리 낼 줄 알아요? 아, 그 오리 표정도 잘 짓잖아요 지금.
이런 거. 네네네.
보이는 라디오 그러니까 한번 표정 한번 보여줘 표정. 둘 셋.
하나, 둘, 셋. 큐.
어. <laughs>
큐.
니네 회사 어디니?